어제 아침에는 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지혜가 주는 유익, 다시 말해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수직적인 관계 속에서 지혜가 가져다주는 유익이 무엇인지 이런 부분에 관하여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수직적인 관계가 아니라 수평적인 관계 속에서 나와 다른 이웃들 사이의 관계 속에서 지혜가 주는 유익이 뭔가, 이런 부분에 관하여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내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그랬는데, 여기 마땅히 받을 자가 나옵니다. 이 마땅히 받을 자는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말하고, 도움이 필요한 자들은 가난한 사람들이나 그리고 구제가 필요한 사람들, 뭐 고아와 과부들, 이런 사람들을 일컬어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가난하고 구제가 필요한 사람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손에 베풀 힘이 조금이라도 있거든 이렇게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베풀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기 아끼지 말며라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은 거절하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 손에 선을 베풀 힘이 있는 사람은 우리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 가난하고 구제가 필요한 그런 사람이 있을 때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서 내 도움의 손길을 거절하지 말라. 그들에게 마땅히 선을 베풀어라. 이렇게 잠언서 기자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십팔 절에 가서 그런 일을 할 때, 선을 베풀 때 지체하지 말고 주저주저하지 말고 즉시로 그 일을 행하여야 행하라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내게 있거든, 없는 것을 베풀라는 말이 아니에요. 내게 있거든, 무엇인가 베풀, 베풀 만한 것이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마땅히 지금 오늘 주기로, 오늘 베풀 길로 이제 어떤 약속이 이루어졌는데 그 사람이 그 약속에 따라서 왔단 말이지. 도움을 받기 위해서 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나에게 있습니다. 내 손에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지 않을 요량으로, 어, 주지 않을 요량으로, 요량으로 내일 와라.
내일 오면 내일 주겠다, 이렇게 그런 잘못된 마음으로, 다시, 다시 말하면 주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욕망 때문에 내일 와라, 그러면 내일 주겠다, 이렇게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어, 내일 우리 집에 오세요, 제가 좀 드릴 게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이 찾아왔을 때 주저함 없이 즉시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긍휼을 베푸는 마음으로 온 즉시 그 사람에게 기쁜 마음으로 자기가 드리고자 한 것을 드려라, 베풀어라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지 않으려는 욕망을 즉시로 거부하라, 그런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내일 와라 하는 이 말은 주지 않으려는 그런 욕망을 자기가 채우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으므로 그렇게 하지 말고 반드시 그 즉시로 그 사람에게 선을 베풀어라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사항에 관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 어떤 여자분이 자기가 사업을 하는데 사업을 하는 목적은, 아, 일차적인 목적은 우리 주변에 가난한 사람, 어려운 사람, 힘들어하는 사람을 돕기 위해서 사업을 한다는 겁니다. 그 목적으로 자기는 사업을 한다는 거예요. 이 사람 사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뭐 일 년에 뭐 오십억, 칠십억 이렇게 벌었어요. 그런데 그 번 모든 것들을 다 해가지고 진짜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들에게 그걸 베푸는 거예요. 자기가 살고 있는 동네가 여기라면 반경, 반경 오 킬로미터예요. 반경 오 킬로미터 안에는 가난한 사람들이 없게 하겠다. 어렵고 힘든 사람이 없게 하겠다. 이게 자기의 삶의 목표였습니다. 그런 사람이 어, 사업을 해서 돈을 벌어서 반경 오 킬로미터 안에 있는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어린아이든 어른이든 할 것 없이 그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내가 선을 베풀 힘이 있는 대로 그거를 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겠다. 이렇게 해서 사업을 했던 여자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우리 교회에 유월 달에 오셔서 간증 집회를 할 겁니다. 그분의 간증을 좀 많이 들으시고 우리도 뭐 그분하고 똑같은 삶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어, 그분의 어떤 정신, 마음 이런 것은 좀 기독교인으로서 배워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자분이지만은 통합측의 장로님이시기 때문에 여자 장로님이십니다. 그분께서 오셔서 지금은 그때보다도 훨씬 더 사업을 잘하고 계시는 줄 알아요. 엄청나게 사업을 하시는데 지금도 역시 사업을 하는 일차적인 목적은 어려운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도와주기 위함이다. 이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로 가서 보겠습니다. 내 이웃이 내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그랬습니다. 내 이웃이, 우리의 이웃이 내 곁에서 평안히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왜 그 사람을 해하려고 악을 꾀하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이웃에 대해서 죄를 짓는 것이다. 그러지 말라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죄가 되느냐 하면은 이웃이 내 옆에서 평안히 살고 있으면요, 이웃들은 나에 대해서 신뢰를 하고 이웃에서 어떤 그 두려움이나 아니면 불안함이나 이런 것 없이 평안히 살고 있다는 거예요. 나를 신뢰해서 주위 사람들이 평안히 살고 있다는 거예요. 나를 믿는다는 거죠. 믿는데 그런 사람들에게 악을 꾀하게 되면 그 신뢰를 배반하는 죄를 짓는다. 그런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신의를 배신하는 행위가 되고, 뿐만 아니라 그런 사람에 대해서 그런 사람을 해하려고 악을 꾀하는 것은 마치 마귀가 그 하와를 꼬여가지고 죄를 범하게 하는 것과 똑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런 잘못이 없는 이웃에게 이런 악한 일들을 꾸미는 것은 분명히 그런 사람들에게 짓는 죄다 하는 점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 다 이웃과의 관계입니다. 앞에 구절에서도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그러니까 수평적인 관계 속에서 지혜롭게 사는 그런 방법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뭐냐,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서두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지금은 수직적인 관계 속에서 지혜가 우리에게 주는 유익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수평적인 관계 속에서 지혜를 따라서 살아가게 될 때 그 지혜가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뭐냐 하는 점을 지금 말씀하고 있으니까 그 주안점을 가지고 말씀을 계속적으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삼십 절에 사람이 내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라.
무고한 이웃들과 다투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무고한 이웃들, 나에게 그냥 아무런 해를 끼친 것도 없는데 왜 그 사람들과 더불어서 다투느냐? 왜 그 사람들과 더불어서 싸우느냐? 왜 그 사람들과 더불어서 불화하느냐? 이거는 기독교인으로서 합당치 않는 삶이다 하는 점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구약 성경에서 보통 히브리인들에게 말하고 있는 그 동해 보복법을 적용을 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이 동해 보복 사상이나 동해 보복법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구약 성경에 보면 어, 이에는 이, 눈에는 눈, 뭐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떤 사람에게 해를 끼쳤으면 그 똑같은 해로 갚아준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으면 똑같은 악으로 그 사람에게 갚아주는 거, 이런 것을 동해 보복법이, 보복법이라고 하는데, 이런 동해 보복법 사상이 구약에는 은근히 좀 깔려 있어요. 구약에는 옛날 고대 나라는 마찬가지예요. 고대 나라는 전부 다 그냥 동해 보복법. 이거는 어쩌면요, 어쩌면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한 법이에요. 같은 죄를 지은 사람에게 같은 죄를 뒤집어 씌운다는 거죠. 같은 해를 준 것 사람에게 똑같은 해를 그 사람에게 준다는 얘기예요. 이런 것이 근거가 되어 가지고 여기 삼십 절에 말씀을 하신 게 아니냐. 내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라 이거죠. 그러니까 해를 끼쳤으면 그 해로 이렇게 갚지만은 해를 끼친 게 없으니까 그 사람에게 해를 끼쳐서는 안 된다. 이런 사상을 근거로 해서 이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그러나 신약에 와서, 구약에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구약을 비롯해서 신약에 와서는요, 성경은 무엇이라고 가르치느냐 하면은 악을 선으로 이겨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원수까지 사랑해라. 그러니까 희생의 원리에 관해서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이웃이 잘못을 하지 않았으면 그들과 다투지 말고 혹시 잘못을 하고 손해를 끼쳤다 할지라도 희생의 원리와 악인에게 선을 베풀라 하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선으로 악을 이겨라 하는 그런 교훈으로 받으면 되겠습니다. 오늘 성경, 구약 성경에 그런 의미가 있기는 있지만은 신약 성경과 종합해서 이 말씀을 해석을 한다면 악이라 할지라도 그 악을 선으로 이겨야 된다. 그리고 사랑의 원리를 따라서 이웃을 대하여야 한다 하는 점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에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하고 전혀 상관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사실상 실제적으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기 포악한 사람은 어떤 사람을 말하는가 하면은 압제자를 말하고요, 폭력자를 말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요, 폭력이나 압제를 사용해서요, 그것을 통하여서 불의한 이익을 획득한 자를 일컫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포악한 자는 누구냐라고 하면 폭력을 행사하는 사람, 그리고 우리를 압제하는 사람, 억압하는 사람, 이런 사람의 이런 말의 의미도 있지만은 더 나아가서요, 아, 우리를 압제해가지고 우리에게 폭력을 가해서 그 사람이 무엇인가 이익을 취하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분명히 우리 주변에 있거든요. 남들을 압제하려고 하고 남들을 억압하려고 하고 그것을 통해서 많은 이익을 얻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가운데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말이죠. 그런 사람을 부러워하지 말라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취하여 있는 어떤 그 이익적인 거요, 뭐 그런 사람들이 그런 방법으로 해가지고 많은 부를 쌓았습니다. 부귀영화를 지금 누리고 있습니다. 좋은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좋은 그 자동차를 타고 있습니다. 좋은 거 먹으면서 떵떵거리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은근히 부러워할 수도 있다, 그 말이거든요. 그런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말라라는 얘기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그런 방법을 통하여 아무리 부자가 되었다 할지라도, 아무리 어떤 세도를 부린다 할지라도, 아무리 뭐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집에서 산다 할지라도 그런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말라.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우니까요, 믿는 사람들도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 야, 그래도 내 평생에 한번 저런 집에서 살아봤으면 좋겠다. 내가 평생에 저런 차를 한번 타고 다녔으면 좋겠다. 평생에 내가 원 없이 한번 돈을 써봤으면 좋겠다. 믿는 사람이라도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볼 때에 이 말씀이 오늘 역시 우리에게 적용되어야 할 말씀이구나, 이런 생각이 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남을 압제하고 그리고 남을, 남에게 폭력을 가해가지고 많은 돈을 벌어서 부귀영화를 누린다 할 때에 그런 행위를 부러워하지 말라.
나도 한때 그냥 한 번만 저렇게 해가지고 내가 돈을 평생토록 이렇게 누렸으면 좋겠다, 그거 가지고 썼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지 말라. 정직한 자, 참고 그들의 악행을 따르지 말라 하는 부분을 분명하게 삼십일 절을 통하여서 하셨습니다. 그 다음부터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는 대조법을 사용해서 앞에 나오는 그런 권고의 말씀들을 지켜야 할 이유가 무엇인가? 지금까지 우리는 이십칠 절에서 여기 삼십이 절까지, 일 절까지의 말씀에서 이런 이런 권고의 말씀, 이웃들에 대해서 이런 권고의 말씀을 들었는데 그 말씀을 지켜야 할 이유가 어디 있느냐? 그 말씀을 왜 우리가 따르며 순종해야 되느냐? 그 이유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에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이 이유 때문에 우리는 앞에 말씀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이유 때문에. 무슨 이유죠? 패역한 사람은, 패역한 사람은 결국에 뭐요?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미움을 받게 되고요. 그러나 반대로 정직한 사람은 하나님과 교통하심이 있다. 무슨 얘기냐 하면은 이렇게 패역하고 압제하고 악을 행하는 그런 사람들의 결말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신다라는 이 말에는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절대로 거들떠보지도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미워하신다는 말은 하나님이 절대로 그 사람들을 거들떠보지도 않는다. 그 사람들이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그 사람들을 거절하신다 하는 이런 의미가 있는 것이고요. 정직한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셔서요, 그런 사람들과 교통하며 그런 사람들과 친교하고 교제를 나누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결국에는 관계 형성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악을 행하는 사람들은 아무리 그 사람이 뭐 부자고 뭐 세속적인 권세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뭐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런 삶을 산다 할지라도요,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미워하셔요. 그러나 정직하게 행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이 항상 가까이 하셔서 하나님께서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교통을 나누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오늘 성경은 말씀을 하시고요. 삼십삼 절에 보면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여기에는요, 악인과 의인을 대조시키면서 앞에는 어떤 패역한 사람하고 정직한 사람을 대조시키면서 얘기를 하셨지만은 여기 삼십삼 절에서는 악인의 집과 의인의 집을 대조시켜서 우리 수직적인 관계, 수평적인 관계 속에서 그 이, 그 지혜가 주는 이익에 관해서 말하시는 건데, 여기 보면 집이라는 말을 썼어요. 단순히 악인 아니면 의인 이런 말을 쓰는 것이 아니라 의인의 집, 악인의 집, 이런 집이라는 말을 쓴 거예요. 이 말은 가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패밀리라는 의미뿐만 아니라 가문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악을 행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악을 행하는 집안, 악을 행하는 가문이 어떻게 되느냐. 의인뿐만 아니라 의롭게 행하는 사람의 집안이 어떻게 되느냐, 그 가문이 어떻게 되느냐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상이 상당히 한 개인이 아니라 집단, 그런 그 어떤 그 민족 이런 데까지 나아가는 것을 볼 때에 상당히 그 범위가 넓게 말씀하고 있다 하는 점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악인의 집에는요, 그 패밀리들은, 그 가문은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그 집안에는, 그 가문에는요, 복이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듣는 사람은 저와 여러분들이라고 한다면, 이 말씀을 듣는 사람은 이 말씀을 들은 일 세대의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의 가족도 여러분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후손도 여러분의 가문에 여러분에게 속하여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후손들에게 복을 줄 것인가, 복을 이어가게 할 것인가, 아니면 저주를 줄 것인가, 저주를 이어가게 할 것인가, 그 문제는요, 나에게 달려있는, 나에게 달려있는. 나와 나의 가족은 저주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의인처럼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의롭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의롭게 살아야만 우리와 우리의 가족과 가문들이 전부 다 하나님의 복을 받으며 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인의 집이 아무리 우리 보기에는, 지금 우리 보기에는, 육신의 눈으로 보기에는 그들이 부귀영화를 누리고 출세를 하는 것 같아도요, 결국에는 패망하고 결국에는 저주 속으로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의인의 가문과 의인의 가족도요, 지금 볼 때에는 조금 초라하고 별 볼품 없어 보여도요, 하나님께서는 궁극적으로 그런 사람들이 복되도다라고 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 사람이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삼십사 절에 가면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여러분, 이런 말씀은 신약에도 많이 나와요. 야고보서에 나오고 베드로전서에서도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단지 여기에는 거만한 자와 겸손한 자를 대조해서 설명을 하는데, 거만한 자는요, 교만한 자죠. 거만한 자는 하나님이 비웃는데요. 콧방귀를 끼시는 거죠. 피. 그래? 니네들이 그래? 니네들이 얼마나 높아? 니네들이 뭐 그렇게 많이 가졌어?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향해서 콧방귀를 끼시지만은요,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여러분, 하나님이 비웃는 자가 되고 싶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자가 되고 싶습니까? 분명하게요, 분명하게 이거는 이거고 저거는 저거다, 분명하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만한 자는 하나님이 비웃는데요. 그러니까 그 거만이 꺾이는 거죠. 거만이 땅에 떨어질 날이 있다는 거예요. 그 거만이 저주로 변할 날이 있다는 거죠. 패망할 날이 있다는 거예요, 거기. 그러나 항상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입고 또 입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것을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조금 교만한가, 자고한 삶인가, 이런 거만한 삶인가, 아니면 정말로 내가 하나님 면전에서 겸손하게 살고 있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거만과 겸손의 결과 차이를 본다면요, 이거는 엄청난 차이를 갖는 거예요. 이게 교만과 겸손의 차이 결과, 그 교만과 겸손의 교만과 겸손의 그 결과 차이를 보면요, 이 결과 차이는 엄청나다는 겁니다. 이거 우리 다 알고 있어요. 다 알고 있어요. 모르는 사람 없어요, 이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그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겸손한 자에게 베풀어 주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왜 우리가 입지 못하는 겁니까? 겸손하라는 말씀을 들어도 결국에 자꾸 여기에서 스물스물 올라와 가지고 교만한 마음을 갖기 때문에 그런 거죠. 마지막 삼십오 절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그랬습니다. 여기 영광이라는 말은요, 그 하나님과 사람으로부터 받게 되는 최고의 인정과 존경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는 최고의 그 존경, 또 사람들로부터 받게 되는 그런 최고의 인정, 존경, 이런 것을 가리켜서 영광이라고 했는데, 여기 지혜로운 사람은요, 그 지혜를 따라서 사는 그 사람은 영광을 기업으로 받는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최고의 인정과 최고의 그런 어, 그 존경을 받는다는 얘기죠. 하나님과 사람들로부터 최고의 존경과 인정을 받는다는 게 영광이에요. 영광을 기업으로 받는다. 그렇지만은 미련한 자는 그 영달함을, 미련한 자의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요, 그것은 결국 수치로 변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결론의 말씀입니다. 이웃에게 선을 베풀 힘이 조금이라도 있으면요, 여러분들은 즉시 즐거운 마음으로 그 선을 베푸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웃에게 정말 선을 베푸는 것은 하나님 앞에 구워드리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앞에 구워드리는 것이래요. 내가 선을 베푸는데 오만 원짜리 선을 베풀었다라고 하면 하나님 앞에 오만 원을 구워드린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 구워드린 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으실 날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구워가신 그 오만 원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오만 원치만 갚겠습니까? 하나님은 절대 그런 분이 아니시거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오만 원을 구워 가셨으면 이거를 나에게 얼마로 갚아주시는 거는 모르는 거예요. 어떻게 갚아주시는지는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을 베푸는 것은 곧 하나님께 구워드리는 것과 같다. 이 말씀을 기억을 하면서요, 구워주시되 즉시로 내일 오라 이런 말을 하면요, 그 말 속에는 이미 안 주려고 하는 욕망이 들어있다는 거죠. 그렇게 말하지 말고 오는 즉시로 베풀고자 하는 마음이 있을 때 즉시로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베풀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이웃을 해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무고하게 이웃과 다투지 말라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웃들과 화목하게 지내라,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악인과 교만한 자와 패역한 자는 저주를 받고 비웃음을 받고 수치를 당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선인과 의인과 겸손한 자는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셔서 하나님과 교통하심이 있다. 하나님께서 친교하시기를 좋아하시고 하나님께서 교제하시기를 좋아하신다. 그리고 그 사람은 복을 받고 은혜를 받고 영광을 기업으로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나오셔서 찬송을 부르시면서 이웃과 화목하고 겸손하게 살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리하여 하나님과 늘 교통하며 복과 은혜를 누리게 해 주옵소서. 이 기도 제목을 따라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